살리살리, 오늘은 보르도의 호텔 하나를 소개해드릴까요? mama 호텔인데요. 파리, 리옹, 보르도, 막세이에 이렇게 마마란 호텔이 있더라고요. 전 처음 가봤고요. 위치는 시내 중심가에 있습니다. 찾는 건 어렵지 않았고요. 제가 이 호텔을 선택한 건 꿀잠을 자기 위해서였는데요. 이 전날에 8인 혼성베드 30유로, 1박에 30유로 하는 호스텔에 머물렀는데 다른 건 다 좋았는데 방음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방음이 잘 되는 꿀잠을 잘 수 있는 호텔을 찾다가 이곳을 찾아봤는데요. 평점이 굉장히 높았고요. 일단 안에 들어가니까 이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걱정이 됐습니다. 방음이 안 될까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방음이 잘 돼가지고 꿀잠을 잘 수 있었고요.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 다채로운 감각적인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안내 데스크 모습이고요. 볼거리가 굉장히 많았고요. 예술적이면서 감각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제가 배정받은 방으로 들어갔는데 이 숙소의 장점 중에 하나는 청결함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후기에 한국분들 후기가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꿀잠을 잘 수 있었던 그런 호텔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르도에 혹시 가게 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프랑스에서 가봤던 호텔들에 비해서 굉장히 젊은 분위기, 굉장히 젊은 분위기가 났고요. 그리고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부대 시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루프탑 전망도 굉장히 좋고 그 위에 오락거리들도 굉장히 많고 탁구 치는 곳도 있고, 제가 갔을 때는 아버지와 아들이 탁구채를 반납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즐길 게 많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도 즐기지 못했고요. 오로지 숙면만을 위해서, 잠깐의 숙면을 위해서 이 호텔을 선택했는데 금고도 있고 옷걸이도 보이네요. 나름 만족했던 그런 호텔이었습니다. 침대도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아주 딱딱하지도 않고 그래서 좋았고요. 그리고 침대 뒤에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가장 눈에 띄는 점은 가면이네요. 가면. 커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꼭 커플이 아니더라도 꿀잠을 잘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의 모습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었습니다. 일단은 입장을 하니까 입실을 하니까 이렇게 화면이 떴고요. 와이파이 번호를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와이파이는 빵빵하게 잘 터졌습니다. 이 리모컨으로 조작을 해보면 이 컴퓨터 안에 다양한 기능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안에도 마마샵도 있고 그리고 지도도 있고요. 시티 가이드도 있고 그리고 영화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르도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양하게 여기서 영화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 보니까 장르별로 선택하지 않고 모든 장르의 것들을 선택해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영화들이 나왔고요. 자막이 한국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거는 하나도 클릭을 해본 게 없어가지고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다양한 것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꿀잠, 숙면을 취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저한테는 중요했는데 다행히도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이 호텔을 추천, 강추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쁘지 않았던 호텔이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나 단체로 오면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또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또는 주류를 드시기 위해서 다른 곳을 찾아갈 필요 없이 밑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 호텔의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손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 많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동그라미 버튼이 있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볼거리들, 다양한 상품들, 그런 게 있었는데요. mama 호텔, 가면들 복도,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체크아웃을 하기 위해서 내려갔는데요. 아침 풍경이고요. 아침 풍경은 이렇고 여러 가지 상품들, 볼거리가 정말 많고 칫솔, 치약, 유명한 치약이죠. 치약, 그리고 슬리퍼, 가면들, <laughs> 그리고 이발할 수 있는 것들, 그림 그릴 수 있는 것들, 채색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청결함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다양한 재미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것 또한 나쁘지 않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체크아웃을 하고 나와보니까 이런 풍경이 펼쳐져 있었고요.
네, 이렇습니다. mama 호텔. 이곳이 보르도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리옹, 파리, 막세이에도 있다고 하니까요. 아무튼 여기까지 네, 푸타였습니다. À bientôt.